자, 오늘은 이제 대련이죠. 아레나 꿀팁을 한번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제 첫 번째로는 이제 공격팀과 방어팀의 이제 편성이 각각 가능한데, 어, 도발 위치에 대한 거예요. 자, 순서대로 보시면은 첫 번째부터 일, 이, 삼, 사 이렇게 번호가 매겨져 있어요. 근데 도발을 캐릭터를 안 쓰시는 분들은 상관이 없겠지만 저처럼 도발을 걸어주는 캐릭터를 쓰시는 분들이 있겠죠. 근데 이 도발 캐릭터를 어, 이 번이나 삼 번에 넣는 것보다는 일 번이나 사 번에 넣는 게 좋아요. 그 이유가 뭐냐면은, 어, 일 번 같은 경우야 뭐 리더 효과를 좋은 애를 넣어야 되니까 뭐 안 넣을 수 있다 치지만 일 번에 안 넣게 된다면은 사 번에는 넣어야 돼요. 만약에 이 번과 삼 번에 넣게 되면은 도발을 이 번과 삼 번 쪽에서 하게 되는데, 어, 이롭토도 있죠. 전체 그 범위 스킬이 있는데 그 범위 스킬을 쓰게 되면은 괜히 이 번과 삼 번에 있으면은 일 번과 삼 번이 동시에 다 맞게 되겠죠. 하지만 사 번에 있게 되면은 삼 번만 맞게 되고 더 이상 옆에는 오른쪽에는 맞을 애가 없기 때문에, 어, 데미지를 더 최소화시킬 수 있는 점이 있어요. 이렇기 때문에 방어팀이던 전투팀이던 도발 캐릭터는 이런 식으로 사 번에 편성하는 게 좋아요. 저도 이거를 초반에는 신경을 안 쓰고 하다가 이런 식으로 이 번과 삼 번에 넣었었는데 이렇게 하는 게 데미지를 더 줄일 수 있는 방법이겠죠. 어차피 뭐 단인딜을 맞는 거면은 일 번이던 뭐 이 번이던 삼 번이던 상관은 없어요. 하지만 범위 공격을 맞게 되면은 이 사 번에 있어야 데미지를 조금이나마 최소화할 수 있다. 그렇게 되겠네요. 그 두 번째로는 이제 공격 기록과 이제 방어 기록에 대한 건데, 어차피 뭐 공격 기록이 어차피 뭐 제가 이겼, 이겼나 졌나 그거를 보여주는 거기 때문에 상관이 없지만, 방어 기록 같은 경우는 상대편이 저를 공격해서 복수를 할 수 있는 시스템이 있죠. 방어 기록에 보시면은 제가 보여지는 거는 방어 덱에 있는 모습, 상대편은 공격 덱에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복수를 누르게 되면은 덱의 위치나 캐릭터가 달라지는 경우가 생겨요. 여기 보시면은 공격 덱은 십구만인데 복수의 방어 덱을 보시면은 십오만으로 적용이 돼서 제가 이길 수 있는 확률이 또 늘어나는 경우도 있겠죠. 가뜩이나 얘는 지금 리더 효과도 안 받는 플래시윙을 넣어놨네요. 이런 식으로 똑같은 경우도 있어요. 오히려 방어덱이 이렇게 높으신 분들도 있고 공격덱이 더 낮으신 분들도 있고 이게 다 다르죠. 이거는 뭐 성장을 해가지고 더 올라온 걸 수도 있긴 한데, 어, 앰부시와 분블룸 삼 돌파 부럽다. <laughs> 나는 언제 전설 저렇게 해보지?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높으신 분들도 있고 낮으신 분도 있고 하기 때문에 요거를 잘 활용하셔가지고 복수를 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렇게 이겼을 때는 win이 뜨게 되고 졌을 때는 재도전을 두 번 할 수 있는 경우가 생깁니다. 그리고 한 번도 공격을 하지 않은 사람한테는 이렇게 주황 색깔 공격 마크가 뜨는데, 음, 공-, 일단은 전투력이 높으면은 저희가 도전을 하지 않잖아요. 근데 낮거나 전투력이 이렇게 비슷해갖고 애매한 경우에는 어, 이걸 도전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이 드는데, 그럴 때 좀 약간 확인을 하는 방법이 있는데, 상대편 캐릭터를 이렇게 꾹 누르게 되면은 정보가 뜨게 돼요. 그래, 그래가지고 돌파를 얼마 했는지, 그 다음에 상대편의 공격력과 방어력은 얼마인지, 이 개인의 전투력은 얼마인지, 그리고 이 영웅의 스킬은 어떤 건지를 이렇게 하나하나 확인이 가능해요.
누르면 이렇게 스킬이 확인 가능하죠. 패시브도 다 마찬가지고, 그 다음에 뭐 효과 저항률, 적중률, 치명타 등등등 다 확인이 가능하고, 거기다가 장비 현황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래가지고 장비의 세트 효과는 어떤 걸 붙였는지, 장비의 전투력은 얼마인지는 이렇게 다 확인이 가능해요. 리더만 가능한 게 아니고 모든 캐릭터가 이렇게 다 가능하기 때문에 이런 거 확인하셔가지고 좀 애매하다 싶으면은 도전을 안 하는 게 낫겠죠. 하나하나 봤을 때 나보다 좀 전투력이 다 모든 캐릭터가 높다 그러면은 어 굳이 공격할 필요가 없고, 자기보다도 만약에 장비 현황이 더 좋다 그러면은 어 공격을 안 하는 게 나아요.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저는 지금 대부분 다 구강이기 때문에 저보다 장비 현황이 좋기 때문에 전투를 걸게 되면은 제가 팀 전투력은 이백이 더 높지만 질 확률이 더 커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낮은 애들을 공격하는 게 더 낫겠죠. 하지만 이렇게 이만이 차이 나도 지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이제 엠브씨 같은 경우도 높고 하면은 또 지는 경우도 있긴 한데, 그래도, 그래도 이렇게 꾹 누르면서 스킬과 그 다음에 스킬 이게 현황도 확인 가능하죠. 강화를 얼마나 했는지, 돌파는 다 했지만 스킬 강화를 다 안 하는 상황도 발생할 수가 있겠죠. 하지만 이 상황들은 다 강화를 하긴 했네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도 다 확인하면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로는 이제 현재 등급에 대한 최종 정산에 대한 건데, 이거 같은 경우는 일주일에 한 번씩 딱 정산이 되고, 그 다음에 등급에 따라서 이런 식으로 보석을 확인 가능합니다. 그리고 같은 등급 내에서도 또 퍼센트에 따라서 추가적인 또 보상을 받게 돼요. 이런 식으로 골드 삼에 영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사이에 있다고 이렇게 알려주게 되죠. 그리고 이 등급에 따라서 또 임무가 있는데, 임무에 보시면은 자, 이 결투칸이 있습니다. 첫 등급 보상이 있어요. 첫 골드를 달성했을 때, 첫 실버를 달성했을 때, 첫 플래티넘을 달성했을 때에 따라서 이렇게 훈장을 오백 개씩 주기 때문에 여기서 등급만 많이 올리면은 첫 보상으로 해가지고 아레나 포인트를 많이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아레나 포인트를 이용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전설 소환권을 살 수 있겠죠. 안 그러면 포탈을 강화시켜도 되고, 안 그러면은 영웅들을 강화시키기 위해서 최상급 진화의 강치와 최상급 각성의 돌도 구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등급은 일단 최대한 높으면 높을수록 좋은 거고, 그리고 등급이 높으면 높을수록 어차피 보석을 더 많이 받기 때문에 그것 때문이라도 훈장 보상을 받았더라도, 어, 등급은 계속 높게 높게 유지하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아마 무과금 유저분들도, 어, 플래티넘까지는 가능하지 않을까 싶어요. 나중에 좀 시간이 지나면 어떨지 모르겠지만 현재는 그렇게 게임이 오래된 게 아니기 때문에, 어, 플래티넘까지는 가능할 거라 생각이 듭니다. 운이 좋으면 다이아 원? 다이아 원까지도 가능할 것 같아요. 마스터는 솔직히 좀 힘들고 다이아몬드 한 일, 이까지는 노력을 하면은 캐릭터가 운빨에 따라서 전설이 좀 많이 나온 거에 따라서, 어, 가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골드는 뭐 너무나도 쉽게 뭐 올라갈 수 있는 거고, 음, 플래티넘과 다이아는 조금의 운만 따라준다면은, 어, 금방금방 올릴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에는 목록 갱신에 관한 건데, 대전 상태 선택 옆에 보시면은 목록 갱신이 있죠. 이거 같은 경우는 한번 이렇게 쫙 돌리게 되면은 십 분마다 가능이 한데, 이거를 돌리게 되면은 현재 제 순위에 따라서 비슷한 유저분들, 점수에 따라서 비슷한 유저분들이 잡히기 때문에, 어, 점수가 많이 이긴 상태에서 돌려버리면은 제가 이길 수 있는 상대가 많이 안 나올 수도 있어요. 뭐 운이 좋아서 이런 식으로 낮은 애들이 더 많이 뜰 수도 있기는 한데 어차피 이거는 방어덱에 뜨는 거기 때문에 그렇긴 하지만 그래도 혹시나 더 높은 애들이 더 많은 뜨, 뜨는 경우도 생기기 때문에 이거는 점수를 봐서 너무 좀 높다 싶으면은 안 돌리는 것도 한 방법일 수 있어요. 그래가지고 만약에 다섯 판을 다 이겨도 여기 지금 유저분들이 뜨는 거는 다섯 명 이상이 뜨죠. 그렇기 때문에 다섯 명을 다 잡고도 만약에 또 추가적으로 이따가 잡을 적이 남았다 하면은 굳이 목록 갱신을 누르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다 잡고 나서 그 뒤에 돌려도 늦지가 않겠죠. 어, 오늘 이렇게 해서 한번 아레나에서 간단한 한 팁들을 알아봤는데, 어, 저도 지금 좀 있으면 이제 플래티넘에 가는 상태고, 어, 그래도 좀 아쉽긴 하네요. 오백, 천오백 점이니까 이제 삼십 점만 올리면 저도 이제 플래티넘을 갈 수 있는 상황이죠. 근데 아, 여기서 좀 더 올리고 싶긴 한데 정산일이 얼마 안 남았어요. 그렇게 음, 좀 아쉽긴 하네요. 그래도 어쨌든 보석을 삼백오십오 개 받기 때문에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저처럼 그래가지고 이렇게 도발 위치도 바꾸시고 보상 등급도 많이 받으면 좋을 것 같네요. 그 일단은, 어, 저번 뽑기 때도 그랬지만, 저번 뽑기 때는 그래도 전설 좀 많이 나왔지만 다음 뽑기 때도 신캐가 나왔을 때, 어, 뽑기가 좀 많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어, 전설 유닛이 좀 많이 나와가지고 이득을 좀 많이 봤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일단은 제가 지금 키우는 거는 스톰 블레이드이기 때문에 스톰 블레이드 확률업을 해줬으면은 저는 하는 바람인데 안 해주겠죠. 얘 해줘가지고 얘 좀 돌파 좀 시켜보고 싶은데 얘 돌파시키면 진짜 스킬업도 하고 할 텐데 아, 좀 아쉽긴 하네요. 뭐 어쨌든 이거는 제 그냥 <laughs> 푸념이었고 아레나 간단한 꿀팁을 한번 알아봤습니다. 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